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작명이나 개명을 할 때 주변 가족들의 사주가 꼭 필요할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작명 같은 경우나 개명은 같은데요. 제일 먼저 중요한 게 이제 본인의 사주입니다. 신생아 같은 경우는 이제 신생아 생년월일, 시, 개명 같은 경우는 본인의 생년월일 시가 중요하고요. 이제 가족관계 같은 경우는 가족 그 사주는 왜 필요하냐면 이제 상담을 하기 위한 그 방법이죠. 왜냐면 그 사람 운명을 상담한다, 자녀의 운명을 상담한다 한다 할 때 주변 여건이 있거든요. 어떤 부모를 어떻게 만나느냐에 따라서, 또 주변 어떤 사람을 어떻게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 길이 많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판단해서 좋은 조언을 드리기 위해서 사주가 필요한 것이고, 그게 불편하다 그러면 주변 사주는 받지는 않는데, 보통 볼 때 이제 개명을 할 때 주변 여건을 보면서 상담해 주게 되면 이해가 굉장히 빠릅니다. 쉽습니다. 또 거기에 대한 조언을 해드릴 수가 있고, 그래서 그런 조언을 받는 거고, 특히 신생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게 어떤 부모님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바뀌어지거든요. 그 힘이 15% 이상이 되기 때문에 부모님과의 관계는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 궁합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교육 방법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부친의 역할과 모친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 역할 부분 같은 경우를 충분히 조율해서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신생아 작명하는데 신생아 이름만 갖고 작명을 한다, 개명 이름만 갖고 개명을 한다 하는 것은 이름은 지을 수 있지만 전체적 운명을 풀어갈 때 조언 같은 경우는 그렇죠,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개명을 위해서 부모님이나 주변의 사주가 필요한 게 아니고, 상담이나 조언, 인생의 방향 제시, 혹은 유무, 좋고 나쁨, 그 다음에 고쳐야 될 점, 취해야 될 점을 갖다가 설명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니까. 그냥 예전에 그렇게 작명한 사람이 있었어요. 신생아 작명을 짓는데 신생아 사주만 받아놓고 이름 짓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 이 사람은 지금 작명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되는 사람이구나.
또 심지어는 형제 이름도 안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형제나 자매 관계는 굉장히 중요하죠. 거기서 궁합이 나오고 관계가 나오거든요. 그럴 때 본인이 해야 될 일이 나오는데 그런 거 없이 막 사주만 보고 이름 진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유대감 이런 거는 전혀 신경 안 쓰는 거거든요. 우리가 사회적 동물인데 어떻게 자기 혼자 잘한다고 그 인생을 잘 꾸려갈 수 있겠어요? 유대감 있잖아요. 사회성. 이런 것들에 대한 그 고찰을 해서 거기에 맞는 그런 그 조언을 해드리기 위함인데, 작명을 할 때 가급적 그런 것들 정보를 요구하는 쪽이 정확한 상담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맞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번에 좀 사주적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부모 밑에 자식이 태어나면 자식이 이제 자식의 사주가 있고 또 부모의 사주도 또 따라가는 사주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부모님이 부자고 잘 산다고 해서 자식이 또 무조건 잘 사는 건 아닐 것 같기는 한데, 네, 그게 또 왜 그런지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여기서 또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금수저, 흙수저론이 될 수 있겠네요. 일단 부모님이 잘 산다 이러면 자녀들도 잘 살 확률이 아주 높죠. 왜냐하면 교육 요건이 틀려지죠. 의식주 교육 요건이 틀려져서 좀 더 좋은 위치에서 서포트를 받을 수 있죠. 부모님이 힘이 약하면 자식에게 줄 수 있는 한계가 좀 있습니다. 교육적 여건도 그렇고, 금수저 집안에 금수저 대물림이 있다. 흙수저 집안에 흙수저 대물림이 있다. 그러나 반드시 그런 건 아닙니다. 금수저 집안에 태어나도 형제가 다른 형제들이 있습니다. 학문에 특화된 사주가 있고 금전에 특화된 사주가 있고, 이제 흙수저 집안 쪽에서도 보면 이제 게으르게 태어난 사람도 있고 아주 부지런한 사람도 있고 또 학문에 특화된 사람도 있어요. 총명함의 유무는 재성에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재성. 이 학문성인 인성이 있어도 재성이 약하면 욕심이 없는 거랑 같아요. 그래서 재성이 강한 사람들은 공부 잘하고 칭찬받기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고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공부를 하거든요. 그래서 흙수저 집안에서도 재와 인을 잘 타고 태어나면, 그렇죠, 개천에서 용나는 그런 케이스가 되는 거죠. 부모님은 미약해도 자기 자신이 크게 성공할 수가 있다. 확률적으로 보면 부잣집에서 태어나는 것이 유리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성공하는 케이스가 많은데, 지금 부를 이루는 네이버를 만든 그런 회장님이라든지 카카오 회장님들 그 집안이 금수저 집안은 아니었거든요. 네, 금수저 집안은 아니었지만 굉장히 큰 부를 이루지 않습니까? 그거는 진행형입니다. 진행형.
흙수저 집안이라고 해서 거기서 성공하는 사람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게 아니고 약간 확률은 좀 적다는 것이죠. 금수저 집안의 금수저, 흙수저 집안 흙수저 그렇지는 않고, 그렇지 않는 부분이 어디에 있다? 바로 태어난 사주에 있다. 또 태어난 사주와 운세에 있다. 그런 것들이 말씀드린 대로 일관적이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혹시 내가 흙수저 집안에 태어났다 하면, 아, 나는 정말 내 기회가 없는 건가? 난 흙수저로 끝내는 거 아닌가? <clears throat> 그렇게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요즘 이제 사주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활발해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만큼 어플도 많이 생겨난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사주 어플만 보고 그걸 믿고 이제 다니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거를 그냥 믿고 써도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네네. 사주 어플 같은 경우는 이제 일정한 그 정보를 이제 모아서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그 정보를 받는 방법인데, 이게 이제 어느 만큼의 정보가 들어가 있느냐거든요. 그래서 일상적인 재미로 보고, 궁합 보고, 사주 보고, 재미로 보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예를 들어 중요한 일의 판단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잘못하면 내가 손은 동쪽을 가리키는데, 손의 방향은 동쪽을 가리키는데 실제로 가리키는 방향은 동서쪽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작명 어플이라든지 사주 어플 이런 경우는 그냥 재미로 보는 하루의 운세, 일일 운세 이런 정도로 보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그 중요한 판단이라든지 이런 걸 하시는 것은 그 조금 실력 있는 분하고 그 상담을 받는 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때에 따라서 이제 그 무속인 가시는 분도 계시고, 또 철학원 가는 분도 계시고, 무속인들이 편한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그분은 무속인한테 상담을 받는 게 편안하고요. 무속인은 조금 아니다, 내가 글로 푸는 데 가겠다, 그러면 글로 푸는 데 가서 보는 게 좋은데, 일단 그 취미로 보는 거하고 내가 어떠한 길에 방향을 잡는 거하고 차이는 굉장히 차이가 있고, 또 사람이 하는 만큼의 그 능력을 갖다가 어플에 넣으려고 하면 굉장한 개발비가 들어가는데, 시중에 나온 그런 현재 어플 정도는 사람이 하는 만큼의 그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봐지거든요. 그래서 재미로 보는 거와 내가 전문적인 내가 어떤 방향을 잡겠다 하는 거는 차이가 있으니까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재미로 보는 건 괜찮지만 그거를 또 맹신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 주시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대성TV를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